스님보다 더 많이 아시는데 소화를 못하다 보니까 행이 안 나오고 행이 안 나오니까는 더 고통스럽고 어, 그런 실정이다 지금 현실이. 예. 대사 수책 혜능활, 대사가 마 혜능에게 꾸지, 꾸짖으면서 얘기하기를 여시 영남이뇨, 그대는 영남 사람인데 영남 사람이요 우시 갈료니, 예? 갈료 공부하면 이거 별표 있죠? 뒤에 보면 이제 에, 나와 있어요. 갈료가 뭔가 해서 갈료는 이제 오랑캐예요. 오랑캐. 예, 영남 사람들을 이제 오랑캐라고 불렀나 봐요. 어? 오랑캐인데 말이야. 어? 약이 감자꿀이요. 어떻게 부처가 될 수 있냐 말이야. 오랑캐, 오랑캐인데 어떻게 부처가 될 수 있냐 말이냐 이 말이야. 오조, 오조, 오조 홍인 화상이 뭐, 어, 그냥 얘기했겠어요? 탁 보면, 음? 이 도인, 도인, 큰 도인의 선식들은 탁 보면 알아요. 어? 저게 그릇인지 아닌지. 예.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던져본 거예요. 홍인 화상이. 예? 그냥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던져본 거예요. 오락했는데 어떻게 부처가 될 수 있냐 말이요. 이게 탁 하니까는 혜능 스님이 뭐라 그랬어요? 어? 사람은 주규 남북이나 사람은 남북이 있으나 불성은 즉무 남북이요. 남북이 없단 말이요. 이거 멋지지 않아요? 여기서 게임은 끝난 거예요. 게임은 끝난 거. 여기서. 에? 아, 쉽게 말해서. 사람에게 남북이 있지 불성에 무슨 남북이 어딨냐 이 말이요. 깊은 마음에. 예. 갈료신이 오랭캐의 몸이 말이요. 여 화상으로 화상으로 더불어 부동이나 같지 않으나 불성은 유하 차별이요. 불성에는 차별이 없단 말이야. 도에는 옛과 지금이 있고 사람의, 사람에는 옛과 지금이 있고 도에는 옛과 지금이 없는 그 자경문의 내용처럼 음? 불성에는 차별이 없어. 남과 북이 없고 남쪽 사람과 북쪽 사람이 없고 어. 서양, 서양인은 못 깨치고 동양인만 깨치고 이런 것이 아니란 말이야. 응? 대사 갱공이라가 대사가 다시 한번 이제 얘기할래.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탁 한번 탁 들으니까 응? 이 홍인 화상이 아, 그 근기 대근기다 말이야. 어? 대근기 탁 알아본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대사가 갱공이라가 다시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견좌우 제방변에 좌우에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대사가 갱공은 다시 묻지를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방 수발견 해능하여 아, 그래서 혜능을 보내서 대중을 따라서 일하게 했다. 영수 작무쾌하니 시유 일행자하여 이래 그때 한 행자가 수차 혜능 어, 어, 대방하여 어, 방앗간에 데려가서 어, 답대 팔 개월 하니라. 팔 개월 동안 이제 방아만 찢고 살았어요. 이제 출가는 했죠. 행자, 행자는 했는데 에, 다른 건 안 하고 오직 방아만 찢고 살았어. 그, 저는 사실 방아는 안 쪄봤는데 이 방아 찌는 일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 이제 혜능 스님은 키도 작고, 어, 그러니까 여기 등에다가 뭐 무거운 거 돌을 짚고서 이제 방아를 찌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팔 개월 동안 했지. 웬만한 사람들은 다 이제, 이제 도망갔을 것이다. 요즘에 출가하는 분들이 왜 없냐면은 뭐 인구도 그렇지만 힘드니까 출가를 안 하려고 그래. 힘드니까. 팔 개월 이렇게 방아 찢고 살았어요. 자, 이제부터 이제 오조 홍인 화상이 대중에게 이제 말하는 게 나옵니다. 오조 인어 이일에 오조 인자가 이제 홍인대사예요. 오조 홍인대사가 하루는 한 문인 진내케 하여 문인 제자들을 모두 모이게 하여서 문인이 집글리어던 문인이 다 모이니까는 오조가 하시는 말씀이 오향여설 하노니 내가 그대들에게 말하노니 세인의 생사대사원을 세상 사람들이 낙어 죽음이 큰 일인데 말이요. 낙어 죽음이 큰 일이라. 여기서 이제 불교가 뭔지 나오죠. 음? 지금은 그런 공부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선방에, 선방에 스님들이 많지만 이 생사대사를 벗어나려고 공부하는 스님들이 그렇게 없을 거예요. 어, 얘기를 들으면 불교의 수행은 이 생사를 벗어나는 그런 수행이란 말이야. 그럼 뭐 생사 뭐 한 번 죽으면 끝이지 뭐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건 단견이고, 어, 단견이라 그래. 육도 윤회라 그러지. 항상 윤회를 해. 윤회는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항상 아, 이 눈에서 펼쳐져 있어요. 아, 지금도 윤회하고 있고 아, 펼쳐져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모르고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아니라고 그러지 이 몸뚱아리가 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윤회를 안 한다고 하지요.
그 불자들 중에, 스님들 중에도 윤회를 믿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근데 윤회는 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이것은 바로 자연, 과학, 그래서 다 증명된 일이에요. 자, 저 호수, 우리 호수가 있죠? 저기 밑에 호수가 있는데 그 호수에 물이 가만히 있어요? 출렁거리기도 하고, 뭐 그 밑에 뭐 물고기도 있잖아요. 그 어? 호수가 가만히 있냔 말이야. 수증기라 그러지. 수증기. 우리 눈에 보여요? 수증기. 예. 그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빠져나간다는 것이 그것이 예, 전혀 헛된 얘기가 아니에요. 수증기가 쑥 올라가면 그 인연 따라 막 구름이 될 수가 있고, 어, 구름이, 구름이 됐다가 또 비가 오면은 음, 비가 되고, 다시 그, 어, 어, 그 비가 그 호수에 떨어지면 호수물이 되는 것이고, 바다에 떨어지면 바닷물이 되는 것이고, 이런 양재기에 떨어지면 양재기가 되는 것이고, 또 물을 그 빗물이 떨어져 가지고서 짐승이 물을 먹으면은 그 짐승의 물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항상 우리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항상 아, 윤회를 해요. 그것은 이제 수증기뿐만이 아니라 기체면 기체, 액체면 액체, 그렇게 항상 윤회를 한단 말이에요. 이것이 이제 불교에서 부처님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출가하신 이유고, 어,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간 것이다 말이야. 근데 이제 뒤에 나오는데 지금 스님네들은 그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에, 그렇게 옛날보다 많지는 않아요. 어. 이 생사가 고해란 말이야. 나가 죽고 나가 죽고 말이야. 이런 것이 고해인데, 여등은 자성이 미하면, 그대들은 자성이 미하면, 음, 자성이, 자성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자성이라는 것은 본성이에요, 본성. 나의 쉽게 말하면 참마음, 깊은 마음. 음, 우리가 이제 깊이 들어가지 못하니까는 참마음이고 어, 어, 깊은 마음을 에, 잘 모르는데, 이것을 이제 혜능 스님은 한순간에 들어갔다 이 말이야. 한순간에 탁 들어갔다 이 말이야. 이제 끝나고 나서 간단히 한번 깊은 마음에 한번 들어갈, 들어가는 그런 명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성이 미하면, 그러니까는 막 고요하고 밝지 않으면 말이에요. 어? 복의 문이, 예, 복문이 말이요. 하가 구열이요. 그대를, 그대들을 어떻게 구할 수 있냐 말이야. 복 가지고서는, 복 가지고서는 생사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우리 복을 좋아하지만은, 복과 공덕은 또 다른 말이고, 복, 복 가지고서는 생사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금강경에 말했듯이 예, 자성이 없다는 거예요. 복덕성, 무복덕성이라고 하는 거라. 아까 이제 금강경에서 잠깐 이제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지나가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금강, 금강경은 이제 반야바라밀경이죠. 쉽게 말하면 반야경이에요. 반야경. 반야심경과 반야바라, 바람, 금강 반야바라밀경과 뭐 반야경의 종류는 많아요. 그래서 이제 육백구 반야경이라 그래요. 어? 육백구 반야경이라 말. 육백 종류가 있고 뭐 대반야경, 뭐 소품반야경, 대품반야경, 뭐 반야경의 종류는 엄청 많아. 근데 그것들은 그 경전들은 무엇을 말을 하느냐 하면은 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일체법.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일체법.
일체법.
무자성.
무자성.
일체법에는 자성이 없다. 네, 마지막에 공. 공. 일체법 무자성 공이란 말이야. 아, 이게 이제 대승에서 말하는 거고. 그 대, 이제, 예, 소승, 소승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예, 소승에서는 일체 실유란 모든 것이 있는데 대승에서는 이제 일체법 무자성 공이라는 말이야. 공. 아, 나가 없고, 내가 없고, 법도 없고, 일체 모두가 공할 때 반야, 바라밀이 드러난다고 그랬어요. 그것이 말하는 금강 반야 바라밀경이에요. 내가 없고 법도 없고 모든 것이 아무것도 집착하지 않을 때 모든 것을 다 아, 내려놓고 온전히, 예, 제가 이제 지극한, 지극히 고요하다 그랬죠. 그렇게 지극히 고요하면, 지극히 고요하면은 그때 반야 바라밀. 반야 바라밀이라는 것은 딴 게 아니요. 아, 견성. 이게, 이게 불교 용어에 소, 소, 속으면 안 돼. 견성. 관세음보살도 어, 딴 얘기가 아니에요. 어, 광음이라 광음, 빛과 소리라. 그 빛과 소리는 뭐냐면 반야 바라밀이고, 어, 반야 바라밀이 견성이고. 그래서 관세음보살 부르면 견성할 수 있는 이치가 여기가 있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모든 모든 불법은 이제 깨치면 견성하게 되면 하나로 막 통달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 금강경이라는 것은 일체법 무자성 공, 나도 공하고 법도 공하고 당신도 공하고 여기 책상도 공하고 우리 있는 자리가 모두 공하면, 그게 공이라는 것에 많이 속는데 이 온전히 온전히 고요할 때, 온전히 고요할 때 나의 성품이 드러난다.
그거, 그거, 그거예요, 그거. 그거를 발, 봤을 때 한순간에, 한순간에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그것을 이제 부처님이 처음 얻으시고 이제 온 중생에게 가르치는 것이에요. 가르치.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없어요. 마음 깨치라 말이에요. 마음. 마음에서도 구분 나누자고 하면 깊은 마음을 깨쳐야 한단 말이야. 깊은 마음을 키, 깊은 마음을 깨칠 때 비로소 행복할 수 있는 것이고, 음, 여기서 좀 어, 아, 곁길로 나가면 행복할 수 있는 것이고 평화가 올 수 있는 것이다 말이야. 이 깨달으면, 견성하면, 아, 저는 이제 행복 얘기는 안 해요. 평화. 깨달으면 행복하고 차원이 틀려요. 어, 평화라, 평화. 어? 어. 평화, 평화가 온단 말이야. 그 평화가, 그 평화 안에는 막 사랑이 있는 것이고 행복이 있는 것이고 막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음, 머리로 헤아릴 수 없는 그런 행복과 사랑과, 아, 어마어마한 그, 그런, 어, 좀 이렇게 좀 빗대서 얘기하면 재물이든가, 재물. 어? 저 우주에 보면 보석 같은 행성이 많대요. 나의 마음에는 그 보석보다 더 큰 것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것을 찾아 쓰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견성을 하면. 그것을 말한 것이, 견성을 말하는 것이 금강경이고, 그 견, 견성해서 찾아 쓰는 것을 말하는 것은, 말하는 것이 법화경이고 화엄경이다 말이야. 단지 깨닫기만, 견성만 하기 위해서는 금강경만 열심히 보고 독송하면 돼요. 근데 그 거기서 저도 저도 이 금강경을 한때는 엄청 열심히, 뭐 다들 여기서 뭐 모든 분들이 열심히 하겠지만은 열심히 했어요. 아, 앉아서 백팔독 그냥 하고, 그러면 뭐 몇 시간 몇 시간 이거 뭐 하루 종일 앉아서 하고 사경하고 어, 어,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상한 경지가 있긴 있어요. 뭐든지 열심히 하면 있는데 그것이 내가 원하는 그런 깨달음은 아니더라고요. 금강경. 그래서 금강경을 저는 이제 놨어요. 놔두고 이제는 경전을 웬만해선 그렇게 깊이 보지는 않아요. 내가 잠깐 잠깐 이럴 때 한 번씩 이렇게 보지만은 이렇게 깊이 보지는 않아. 그래서 금강경만 열심히 하면 견성할 수 있다는 얘기가 말씀이 틀린 말씀이 아니요. 복문이 복이 어, 여기 다 끝나지 않았죠? 여등 문인 요거 안 했네, 그죠? 보니까 아, 여등 문인은 종일 공양, 아, 제자들은, 너희들 제자들은 말이야, 문인들은 종일토록 공양하는 것만 생각하고 말이야. 어? 아, 지금 이 경, 이, 저, 혜능대사가 설한 것이 당나라 때예요. 당나라 때면 우리나라 신라 때 원효 스님하고 동시대의 이런 인물이거든요, 혜능대사가. 그때도 스님들이 공부 안 하는 스님들이 있었나 봐요. 네? <laughs> 지금뿐만 아니라 그때에도 공양하고 뭐, 어? 재물만 취하려고 하는 그런 스님도 있었나 봐요. 어, 지구 복전하고, 어, 다만 복전만 구하려고 하고 말이야. 많이 가지려고 하고 많이 먹으려고 하고 좋은 음식 응? 먹으려고 하고, 어, 그러면 생사고에는 벗어나지 못한다 이 말이야. 오로지 공부해야지. 여청 차기 방자간하여 어, 그대 그대가 방으로 들어가 스스로 어, 살펴가지고서 유지혜자는 지혜가 있는 자는 응? 지혜가 있는 자는 자치 본성 반야 지지하여 어, 스스로 어, 본성인 반야 지혜로서 어, 각작 일개 정오하라. 각 일, 한 개성을 지어가지고서 이제 깨, 깨치든지 어느 경지에 들어가면은 이제 개성을 예, 시, 스님들은 지우고 수행자들은 지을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수행을 하면. 근데 이제 그것이 자신의, 자신의 살림살이의 개성인가, 아니면 남의 것을 모방해서 만든 그런 개성인가. 그 남의 거 모방해서 만든 개성들도 많고, 어, 진짜 자신의 살림살이에서 나온, 깨침에서 나온 개성을 나한테 어? 어, 가져오란 얘기예요. 어, 나한테. 그래서 오간 여계하여 어, 내가 그대, 그대들의 개성을 봐서 말이요. 어? 이 간자가 오간 여계 있잖아요. 간자가 어, 간화선할 때 간자예요. 이 도인들은 보되 그냥 보지 않는다. 우리는 눈으로 보지만 도인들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뭐로 봐? 네, 마음으로 본다. 이 말, 마음으로. 우리는 귀로 듣지만 도인들은 마음으로 듣는다. 단지 눈, 귀, 이거, 이거, 오군, 육근은 마음의 심부름꾼이에요. 심부름꾼.
그래서 야고 대의자는, 큰 뜻을 깨친 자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한 자는 말이요, 부여의법하고 그대에게 법과 가사를 부촉하고 품이 육대하리니 육, 육조 대사로 삼으리니 화급급하라, 급히 서두르라 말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진짜 게송, 스님들이 무슨 게송을 썼나, 아? 그것을 한번 아, 비교하면 좀 비교, 뭐, 뭐 적나라하게 한번 해봐야지요. 에? <laughs> 비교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아? 무슨 어떤 걸 게송을 지었나 스님들이. 에? 많이 어렵죠? 어려워요? 이렇게 시작은 어렵게 하는 거예요.
억수로 어렵다.
에?
생전 처음 들어서 그래.
그래서 생전 처음 듣는 얘기죠? 이 견성법을 얘기하고 법문하고 해야 되는데 스님들이 이걸 안 해요. 견성법. 자, 잠깐.